말씀하실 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그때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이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혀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제 우리가 나눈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앞에 두고 겟세마니 동산에서 밤새도록 기도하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십자가를 앞에 놓고 기도하셨습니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기도하신 결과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밤새도록 그렇게 처음에 심히 고민하여 죽겠나이다 그렇게 기도하시고 나중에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밤새도록 기도하셨어요. 밤새도록 기도하신 결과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고난의 문제가 물러갔습니까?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모의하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들의 마음이 선한 마음으로 바뀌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없어졌습니까? 십자가가 사라지고 말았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고난이 그대로 있었고 십자가가 그대로 있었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모의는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기도하신 결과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밤새도록 기도했는데 고난의 문제가 물러가지 않고 십자가가 물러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도하신 결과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에게 십자가를 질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라.
여러분, 우리에게 질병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것을 놓고 우리가 기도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병이 꼭 낫던가요? 나을 수도 있고 안 나을 수도 있습니다. 대학 입시를 치르는 자녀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러면 그 아이가 대학에 합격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왜 기도하는가? 왜 기도하는가? 나을 수도 있고 안 나을 수도 있고 입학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면 왜 우리가 기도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병이 안 낫지 않을 수도 있고요. 대학 입시에 실패할 수도 있지만은 중요한 사실은 뭐냐 하면 실패할지라도 실패 안 할지라도 좌절하거나 방황하거나 의심하지 않는 믿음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고난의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기도하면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 생겼을지라도 두려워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변화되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밤새도록 기도하셨어요. 그런데 로마 군병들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몽치는 쉽게 말하면 몽둥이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어요. 몽둥이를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려고 떼를 지어서 몰려왔습니다. 고난의 문제가 사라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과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훈련을 받고 그러던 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룟 유다가 군사들을 데리고 그곳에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 폭력과 같은 물리적인 힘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이 배신입니다. 차라리 매를 맞고 고문을 당하는 것이 낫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믿었던 사람에게서 배신을 당할 때 그 상처는, 그 마음의 상처는, 그 아픔은 너무나도 크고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것입니다. 사랑하고 믿은 만큼 배신의 아픔이 더 크고 아픈 것입니다. 지금 그 사랑했던 제자 가룟 유다가 군사를 데리고 예수님께 배신의 키스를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십자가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고통의 문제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한 걸음 예수님께 가까이 온 것이라. 군사들이 다가왔죠. 가룟 유다가 배신의 키스를 하려고 다가왔다. 예수님을 잡으려고 고난의 문제가, 십자가의 문제가 한 걸음 다가오게 된 것이라. 그런데 여러분, 그때 예수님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십자가를 놓고 기도하셨는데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하신 반응이 무엇입니까? 우리 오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오십 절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같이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세요? 친구여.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때 예수님의 얼굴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가룟 유다에 대한 어떤 화나는 감정, 서운한 감정, 그런 얼굴이 아니시잖아요. 친구여, 그렇게 부르시잖아요. 친구여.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아니었을까? 가룟 유다에 대한 원망이 없어요. 군사들에 대한 원망이 없어요. 예수님을 잡으려고 군사들을 보낸 그, 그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원망과 불평의 마음이 예수님의 얼굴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겸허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예수님의 모습, 고난의 십자가를 지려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고통과 질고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우리가 기도하고 기도하고만 고통과 질고의 문제가 사라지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이 되면 그 고통과 그 질고와 그 고난의 문제와 그 십자가의, 십자가와 같은 문제를 이길 수 있는 능력과 지혜가 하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사람에게 질병이나 실패와 같은 고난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 여러분, 이게 기도가 중요한 것이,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이유가 이것이 중요하다. 생각지 않던 폭풍이 몰려올 수 있어요. 고난이 몰려올 수 있어요. 시험거리가 몰려올 수 있어요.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고, 파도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폭풍이 몰아치고 삶의 어려움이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업이 어려움을 겪고 친구들이 떠나가고 질병으로 어렵고 인생 전체가 무너지는 위기 앞에 우리가 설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기도하는 사람이 되면 그런 일들이 눈앞에서 벌어지고 그런 일들이 몰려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 이런 일들이 오면 믿음이 송두리째, 언제 믿음이 있었냐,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지 않을 수 있고요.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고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이 생겨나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그 사실이 믿어지게 되고요. 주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다. 틀림없이 이기게 하실 것이다. 믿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가 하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통이란 영원하지 않아요. 패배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지나가는 순간적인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함으로 고난과 질고의 벽을 뚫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그 사람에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임하게 되는 것이라. 보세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했지만 십자가 사라지지 않, 고난의 문제 사라지지 않았잖아요. 그러나 십자가를 이길 수 있는 힘이, 뚫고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예수님께로부터 생겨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의 사람들 다 되셔서 예수님처럼 고난과 십자가 같은 질고를 뚫고 나가는, 이기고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번 고난의 한 주간을 지내면서 우리가 가장 크게 유익을 얻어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배우는 거라. 그러면 반대로 기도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기게 되는가 하는 거 우리가 본문을 통해 또 배울 수가 있어요. 기도할 때 기도하지 않고 잠을 잤던 베드로의 경우가 대표적인 경우잖아요. 그런 대표적인 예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이십일 절 읽습니다. 아, 이십일 절이 아니 오십일 절 읽습니다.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지금 여러분 위기 상황이 벌어졌어요. 이게 위기 상황이잖아요. 어, 횃불을 확 이렇게 환하게 밝히고 군병들이 띠를 지어서 몰려왔어요. 손에 칼이 들려있고 몽치가 들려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과 함께 했던 사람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요한복음 십팔 장 십 절에 보면 이 사람은 베드로였었어요. 베드로였었어요. 베드로가 예수님 깨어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깨어 기도하지 못하고 잠을 자고 있었어요. 이거 좋은 것도 아니고 깊은 잠을 자고 있었던 거예요. 깊은 잠을, 깊은 잠을 자고 있다가 막 횃불이 켜지고 사람들이 몰려오는 발소리가 나고 웅성거리는 소리가 나고 그러니까 눈을 번쩍 뜬 거예요. 눈을 번쩍 떴더니 지금 주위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막 군병들이 오고 손에 칼이 들려있고 몽치가 들려있고, 응? 그런 사람들이 서 있고 그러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키스를 하려고 그러고 막 그래요. 이때 베드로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칼을 빼었어요. 순식간에 옆에 서 있는 사람의 귀를 내리쳐서 잘라버리고 말았어요. 다른 복음서에 의하면 이 사람의 귀가, 아, 이 사람이 말고였다고, 대제사장의 종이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귀를 내리쳐서 잘라버리고 말았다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충동적이 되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늘 충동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인격적이고 본능적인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 성령에 사로잡히지 않으니까 인간적이고 본능적인, 그래서 늘 충동적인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 이 참 중요한 거. 여러분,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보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행동이 나의 행동이, 여러분 기도하고 난 뒤에 따라오는 행동이 나에게서 따라오고 있습니까? 어려운 문제, 힘든 문제 있지만은 나도 모르게 이기게 돼요. 나도 모르게 지나가게 돼요. 나도 모르고 지나고 나니까 나도 나를 보면 기특해. <laughs> 여러분, 그럴 때 없습니까? 전에 같으면 틀림없이 막 어찌할 수 없고 내가 어찌 막 그랬는데 어, 이상하게 아무것도 아닌 문제처럼 지내고, 아멘도 안 하시는데, 하여튼 우리 코로나가 아멘을 실종시키게 만드는 것 같은데, 나도 모르게 이길 수 있고 그렇게 지나갈 때가 있다. 그런데 어떨 때 보면 적은 일 가지고 아무것도 아닌 일 가지고 충동적이 되고 화를 내고 폭발하고 막 이럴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요즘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떠냐 말이죠. 기도하고 난 뒤에 따라오는 행동이 우리에게 보여지는가, 아니면 지극히 육신적이고 지극히 본능적이고 충동적이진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하는 행동이 나에게서 보여지는가, 아니면 말을 사용해도 공격적인 말, 사람을 피곤하게 하는 말, 충동적인 말, 그런 것들이 내 입술에 내 몸에 배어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충동적인 말을 하면, 충동적인 행동을 하면 상대방이, 다른 사람들이 나를 통하여 상처를 받아요. 그러나 기도하고 성령에 이끌려 성령에 의한 말을 하면 상대방이 치료를 받아요. 상대방이 힘을 얻어요. 상대방이 위로를 얻어요. 상대방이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라. 어떠십니까? 우리의 삶이 요즘 어떤 삶이십니까? 기도하고 난 다음에 따라오는 언어, 행동이 우리에게서 나타나십니까? 아니면 이렇게 상처가 되고 어려움이 되는 그런, 그런 결과가 우리에게 따라오십니까? 베드로는 졸고 자고 있었어요. 다시 말하면 영적인 공백 상태에 있었다는 거죠. 어제 아침에 말씀드렸잖아요. 코로나가 무서운 것이 아니라, 질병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멀어지고 기도에 무릎이 펴지고 영적인 공백이 생기게 되면 이것이 더 큰 문제라는. 졸고 자고 영적인 고백, 공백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눈을 뜨고 나서 이런 상황을 보고 칼을 빼어서 충동적으로 앞에 있던 말고의 귀, 대장의 종의 귀를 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더 무서운 것은요, 그것이 끝이 아니었어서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었습니다. 계속해서 무서운 결과로 베드로가 빠져들고 말잖아요. 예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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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잖아요. 충동적인 결과, 기도의 공백, 영적인 공백이 생겼던 결과 예수님께로부터 멀어지잖아요. 도망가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데 그것도 그냥 부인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는 자리에까지 나아가 버리고 말잖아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베드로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실수가 여기에서 끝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떤 실수 이제까지 했을지라도, 어떻게 충동적으로 어떻게 육신적으로 살았을지라도 우리의 실수가 여기에서 끝나면 되는 거예요. 고난의 주간을 지내면서 기도가 살고 영적으로 깨어나고, 베드로가 깨어나지 못하니까 말고의 귀를 잘라버린 것으로 끝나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로부터 멀어지잖아요. 멀찍이 도망가잖아요. 예수님 가시는 곳이면 어디까지 가겠다고 이야기하던 베드로가 점점 점점 멀어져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부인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저주하는 자리에까지 나아가 버리고 말자. 이게 무서운 것이라. 이것이 무서운 것이라.
여러분, 이제까지 우리가 어떤 충동적이고 육신적이고 지극히 연약한 모습일지라도 괜찮아요. 이 고난의 한 주간을 지내면서 우리가 영적인 잠에서 깨어 일어나고 기도의 무릎이 다시 세워지고 우리의 모습이 주님께로 향하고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여기에서 끝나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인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것들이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우리의 영적인 유익으로 다가와야 돼요. 그런 베드로를 바라보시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시간이 없어 말씀 읽지 않고 첫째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네 검을 도로 집에 꽂아 넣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행동했다면 오늘 다 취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지 않고 그렇게 했다면 그런 말들 고치고 다시 칼집에 꽂아 넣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내가 그 일을 하고 내가 사명을 하고 내가 하나님 주신 일을 감당했다라고 하면 다시 다 칼집에 꽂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 하면 열매가 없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 하면 사람을 살릴 수가 없어요. 아무리 지금 좋게 진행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기도하지 않고 영적으로 하지 않고 성령으로 하지 않으면 그것은 말고의 귀를 자르는 결과가 아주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도하면서 해야 될 것입니다. 잘못했으면 회개해야 되고 취소할 거 취소해야 되는 거예요. 칼집에 칼을 꽂아야 돼. 그 칼을 빼고 휘두르지 말고 칼집에 다시 꽂아야. 행여나 우리의 마음속에 행여나 그렇지 않지만 분노의 마음이 있지는 않습니까? 행여나 미움의 감정이 있지는 않습니까? 행여나 서운한 감정이 있지는 않습니까? 내 마음이 자꾸 교만해지려고 하진 않습니까? 하나님, 칼집에 다시 칼을 꽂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요, 일을 하다 보면 사람 사이에 자꾸 일을 하고 관계를 갖고 그러다 보면 본의 아니게 나도 모르게 자꾸 서로 상처가 되고 혈기가 되고 실수가 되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마다 그런 마음을 그냥 품고 있으면 안 돼. 칼집에 다시 꽂아야 돼. 여러분, 칼집에 다시 칼을 꽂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거 이길 수 있게 해주옵소서. 분노의 마음이 있습니다. 미움의 감정이 있습니다. 싫은 마음이 있습니다. 피곤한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 이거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 칼집에 다시 칼을 꽂는 이 고난의 한 주간에 미움의 감정도 싫은 감정도 가족 간에도 마찬가지죠. 살다 보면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다시 칼집에 칼을 꽂는 거예요. 회복하는 거예요. 관계가 회복되고 <laughs> 미움의 감정이 사라지고 이렇게 돼야 돼요. 할렐루야.
이런 문제 갖고 우리 새벽에 오늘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칼집에 칼을 꽂게 하여 주옵소서. 다 그렇다니까요. 전에 말씀드렸나요? 지난번 교회에 있을 때 일 년에 한 번씩 소망수양가를 빌려서 전교인 수련회를 해요. 많이 참석을 해요. 천삼백 명 막 이렇게 참석하고 그러는. 저녁에 가까우니까 퇴근하고들 남자분들이 올라오시고 저녁 예배가 메인이니까 성가대도 다 와서 하고 또 출근하는 분들은 새벽에 출근하고 저녁에 또 내려가서 집에 하고 그래요. 삼 일 이제 삼 박 사 일 그렇게 하는데 둘째 날 저녁에 희한한 일이 벌어졌어요. 예배 마치고 나서 권사님들이 막 서로 붙들고 움켜잡고 씨름을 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권사님들 계시, 교인들 계시니까 숙소를 일찍 들어갈 수 없고 끝까지 남아서 이제 기도하는 모습도 보고 교인들의 모습도 보고 그렇게 이제 부목사 때 했는데 나중에 보니 뭔가 권사님들이 교회를 하다 보니까 이게 서로 상처가 되는 일이 있던 거예요. 상처가 되는 일들이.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가 그날 저녁에 은혜를 받은 거예요. 칼집에 꽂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권사님 내가 잘못했어요. 아니 내가 잘못했어요. 막 부둥켜 안고 넘어지고 쓰러. 그 다음날 얼굴이 다른 분들의 얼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마음속에 아, 어제 저분들이 천사를 만났나? 아, 여러분 칼집에 꽂는 이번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칼집에 칼을 꽂으시 용서 못한 사람 용서할 수 있고 마음의 어려움이 물러가고 그 뭐 목사에게도 상처받을 수 있고 서로 서로 우리가 그 다 칼집에 꽂는 한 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 시간이 지나가니까. 예. 그리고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검을 가진 자는 검으로 망하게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무력은 결코 평화와 행복을 가져오지 못해요. 무력을 사오면 더 큰 무력이 오고요, 폭력을 사용하면 더 큰 폭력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 역사를 보시길 바랍니다. 칼을 쓰다가 칼로 망하지 않은 사람 어디 있습니까? 칼을 쓰다 칼로 망하지 않은 사람 어디 있고요? 어느 누가 폭력을 쓰다가 폭력으로 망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세계 역사 보세요. 다 칼을 쓰면 칼로 망하고 폭력을 쓰면 폭력으로 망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칼을 쓰셨나요? 칼이 보이는 칼이 아니라 미움의 감정, 용서하지 못한 감정, 화나는 감정, 이런 거 다 칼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다시 반복합니다. 칼집에 집어넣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넣어야 돼. 그러면 이미 잘려나간 귀는 어떻게 될까, 하면 좋을까? 이미 잘려나간 귀는 내가 실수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말미암아 어려웠던 그런 것들은 어떻게 될까? 우리가 칼집에 칼을 다시 꽂아 넣으면 예수님이 그 귀를 다시 고쳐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그 말고의 귀를 다시 고쳐주셨잖아요. 대장의 종의 귀를 고쳐주셨잖아요. 치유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셔요. 하나님께 맡기고 칼집에 칼을 놓는 거예요. 우리가 겸손하게 회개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이 이 땅을 치료해 주시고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상대방의 마음을 고쳐 주시게 되는 것이네. 아멘. 우리가 할 일이 뭐예요? 칼집에 칼을 꽂아 넣는 거예요.
미움의 감정, 상처의 감정, 화나는 감정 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회개하고 용서하면 우리 주님이 그 상처는 치료해 주시는 것이라. 이런 은혜가 우리 고난의 한 주간에 고난 주간을 진행하고 나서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이 끝낼 시간인데요. 내일 아침에 묵상해 드리지만 하나만 더 묵상하고 하나만 더 묵상하고 말씀 마칩니다. 우리 가룟 유다 하나만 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판 사람이 왜 가룟 유다였는가, 하필이면 가룟 유다였는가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십자가의 길을 가셔야만 됐어요. 그것을 막을 수는 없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판 사람이 하필이면 왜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였는가 하는 겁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가룟 유다가 아니면 좋겠다. 예수님 가장 가까이 있었잖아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공동체에서 돈깨를 맡았어요. 어느 공동체든지 돈깨를 맡는 사람은 신임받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공동체 똑똑하고 신임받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아, 내가 가룟 유다가 아니면 좋겠다. 여러분, 우리 가룟 유다 아니기를 원합니다. 가룟 아니. 가룟 유다에게 예수님께서 여러 번 경고하셨어요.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은 자가 나를 팔 자다. 여러 번 경고하셨잖아요. 왜 경고하셨어요? 돌이키라고 예수님이 경고. 예수님은 가룟 유다의 마음을 알고 계셨잖아요. 이 중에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말씀하셨잖아요. 경고하셨어요. 그러나 가룟 유다는요, 경고를, 예수님의 말씀을, 경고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어? 여러분을 축복의 도구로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순종의 도구로 사용하시기를 원하신다. 여러분, 한번 예를 들어봐요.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의 말을 잘 따라주고 공부를 열심히 하면 부모는, 여러분은 자녀의 뒷바라지를 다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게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옛날로 말하면 전답 다 팔아서 소 팔아 다 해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이란 말이죠. 근데 공부는 하지 않고 술만 배우고 담배만 배우고 나가서 놀기만 하고 가출하고 그런다면 그 부모의 가슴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회초리를 대서라도 몽둥이를 대서라도 고치고 싶을 것입니다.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도 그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면, 그분의 계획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상상할 수 없는 지고한 그리스도인의 인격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신다. 하늘나라의 왕자와 하늘나라의 공주로 우리를 세우시고 축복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가룟 유다처럼 어긋나면 결국 비참해져 버리고 마는 것이라.
선택은 내가 하는 거야, 내가 하는 거야. 선택은 누가? 내가. 내가 예수를 잘 믿을 수도 있고요. 어? 내가 예수를 잘 믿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삶을 내가 살 수도 있다. 선택은 내가 하는. 근데 결과는 엄청나게 다른 것이라는 거예요. 다른 제자들 있었잖아요. 가룟 유다 있었잖아요. 선택은 누가 했어요? 가룟 유다가 한 것이에요. 왜? 자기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대했거든요. 자기의 뜻에 맞지 않는다고 예수님 팔아버리고 말아. 이렇게 돼버리고 말았다. 여러분, 다시 한번 행여라도 작은 일이라도 내가 가룟 유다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가룟 유다가 되지. 그래서 여러분, 시간이 지나가니까 말씀을 줄입니다. 확 줄여서 결론적으로 가룟 유다 이야기하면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은삼십의 예수를 팔아버리고 만 거예요. 정치적인 메시아를, 이 가룟 유다가 열심당이었잖아요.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대했는데 자꾸 죽겠다고 그러고 십자가를 지겠다고 자기의 마음에 맞지 않게 팔아버리고 마는 거예요. 내 뜻대로 안 된다. 은삼십의 예수를 팔아버리고 만 것이라. 여러분, 은삼십의 예수를 파는, 세상 것 때문에 내 신앙의 양심을 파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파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은삼십을 팔아서 세상 것을 놓치더라도 예수님을 붙드는, 신앙을 붙드는, 믿음을 붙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복을 우리에게 채워주실 거예요. 이런 마음으로 고난의 한 주간을 지내서 우리의 믿음이 성숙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